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우의 수 중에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직접 경우의 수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예를 토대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배워볼 거예요. 말 그대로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먼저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는 바로 이겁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1학기 때 2014년 브라질 월드컵이 있었죠. 자, 우리나라 안타깝게도 16강에 진출하지 못했는데요. 이때 여기 있는 국기들이 바로 우리나라와 같은 조에 속해 있던 국가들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자, 이거 알제리였고요. 그리고 요거는 러시아, 그리고 요건 벨기에였습니다. 우리나라 있었죠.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월드컵에서 이렇게 같은 조에 있는 나라끼리는 한 경기씩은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총 한 리그당 한 그 조당 경기가 몇 경기가 열릴까에 대해서 조사해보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우리 한국이 몇 경기 하는지 봐볼게요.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자, 러시아와 경기 한번 했었죠. 러시아와 이그노 선수가 골 넣었던 한 경기가 있었고요. 안타깝게도 4대2로 졌던 알제리와의 경기, 그리고 1대0으로 졌던 벨기에와의 경기. 우리나라 16강에 진출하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총 몇 경기를 볼 수 있었죠? 그렇습니다. 3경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우리나라가 참여하지 않은 경기도 있었는데 다른 팀들까지 합하면 모두 몇 경기를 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알제리. 자, 우리나라와 한 경기는 셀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아까 우리나라 경기를 셀 때 셌으니까요. 그러면 러시아와 알제리도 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알제리가 벨기에와 한 경기 했겠죠. 자, 알제리도 세 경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벨기에, 러시아와 이렇게 세 경기를 했는데 우리나라와 한 경기는 아까 우리나라 셀 때 셌으니까 두 경기를 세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러시아는 한국과의 경기 이미 세졌고 알제리와의 경기 세졌으니까 이렇게 벨기에와의 경기를 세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노란색으로 표시한 거 하나, 둘. 자, 한국이 총 3경기를 했고요. 알제리 3경기 했는데 한 경기는 셌으니까 이렇게 세보면 다섯, 여섯. 총 몇 경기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6경기를 이 조에서 펼쳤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그 전일 때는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놓고 화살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 해결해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업 시간에 화살표를 활용해 가지고 실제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 토너먼트입니다. 자, 토너먼트는 리그와 다르죠. 우리가 리그에서는 어떻게 했었죠? 자, 이기든 지든 모든 팀들이 서로 한 번씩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했었죠. 자, 그런데 토너먼트는 달라요. 토너먼트는 두 팀씩 자, 두 팀씩, 두 팀씩, 두 팀씩, 두 팀씩 16팀. 지금 여기 16강이니까 붙습니다. 그래서 이긴 팀만 올라오는 거예요. 진 팀들은 떨어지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총 몇 경기가 펼쳐지는지 먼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강 대진표라고 여기 나와 있죠. 16강 대진표인데 두 팀씩 붙으니까 맨 처음에 16강전은 몇 경기 열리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경기가 열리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 8경기가 열려서 여기서 한 팀씩 올라가겠죠. 그럼 총 8팀이 올라갈 건데요. 8팀이 올라가면 이 8팀들이 8강 경기를 합니다. 8강 경기는 모두 몇 경기가 열릴까요? 하나, 둘, 셋, 4경기가 열리겠네요. 그래서 다음에 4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8강전에서 또 8팀이 붙으면은요, 4팀만 살아남아요. 그러면 4팀끼리 살아남은 4팀끼리 경기를 하겠죠. 그럼 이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4강이라고 하죠. 그럼 4강 경기는 총 몇 경기가 열릴까요? 하나, 두 경기가 열리겠네요. 그래서 2를 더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결승전 하면은 한 경기가 열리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총 15경기가 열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요, 3, 4위전이라는 게 있어요. 3, 4위전. 이 3, 4위전이 있을 때는요, 당연히 한 경기가 플러스돼서 16경기가 열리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교과서에서 다루는 문제들은 3, 4위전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6강 경기는 총 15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32강 경기는 표 없이 한번 해볼까요? 자, 32강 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32강 경기. 자, 맨 처음에 32강이면은 32개 팀이 16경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16경기가 열리겠죠. 그 다음에 16강이 남습니다. 16강이, 자, 32강이 맨 처음 경기 열리면 16팀이 남겠죠. 16강이 남으니까 아까 여러분 위에하고 똑같은 게 반복되는 거겠죠. 그래서 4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되면은요, 15 더하기 16이겠죠. 그래서 31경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아, 16강일 때는 15경기가 열리고 32강일 때는 31경기가 열리는구나. 그럼 64강일 때는 아, 63경기를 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알아본 게 바로 토너먼트 방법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길 문제인데요. 자, 문제는 이렇습니다. 집에서 학교까지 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가장 가까운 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자, 왜 이 얘기 가장 가까운 얘기를 하냐면요. 자, 집에서 학교 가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방법 말고 돌아가지 않고 가장 짧은 길로 가는, 즉 돌아가지 않고 그냥 바로 가는 길이 몇 가지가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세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단순한 방법을 한번 봐볼게요. 집에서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쭉 갑니다. 돌아가지 않았죠? 그리고 학교를 이렇게 바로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방법이죠. 자, 여러분 가에서 다까지 가는데, 가에서 다까지 가는데 또 다른 방법이 있나요? 가장 가까이 가는 방법 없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자, 이번에는 가에서 나에서 다로 가지 않고 마로 돌아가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가장 가까운 방법이긴 하죠. 방법은 다르지만 돌아가는 길은 아니니까 이게 바로 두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 가에서 나로 가지 않고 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는데 마에서 나로 가면 돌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바로 가서 이렇게 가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렸더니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활용을 하는데, 이렇게 세는데 영어는 문제가 굉장히 쉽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줄이 세 개가 되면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중간에 가는 길에 표시를 하는 겁니다. 선생님은 분기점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분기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표시를 해서 여기를 기준으로 개수를 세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어차피 자, 여기로 가거나 또는 여기로 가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리로 갈 수 있는 방법과 이리로 갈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 두 가지가 있다라고 표시를 하는 거고요. 자, 여기로 갔습니다. 여기서는 최소 갈 수 있는 방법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방법이 있네요. 그래서 2 더하기 1은 3이다 해서 세 가지다. 이렇게 분기점을 표시하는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실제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내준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총 세 가지 종류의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여러분 배웠던 거는 바로 리그전이었습니다. 리그전. 리그전은 뭐냐? 조가 있고요. 그 안에서 지든 이기든 모든 팀이 서로 한 번씩은 경기해보는 게 바로 리그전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토너먼트였습니다. 토너먼트는 나온 팀들끼리 진 팀은 떨어지고 이긴 팀은 올라가는 그런 방법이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배웠고요. 세 번째는 바로 길의 경우의 수를 구했습니다. 길의 경우의 수를 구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직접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보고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여기 이번 단원에서는 가장 좋은 정답이라는 게 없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특히 이 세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요. 자, 우리 학교에서 선생님이 문제를 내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이 문제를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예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우리 학교에서 이 경우, 길 경우의 수를 낼 수 있는 경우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경우의 수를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볼게요.